구독, 좋아요, 알림!
구독, 좋아요, 알림.
떨리지만 할 수 있다. 이제 출발!
이거 물살이 너무 센데 이거 괜찮은 거 맞지? 이거 좀 무섭긴 하다. 재미있긴 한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재밌다고 즐기면 된다니까, 에디. 고마워 얘들아, 나를 위해서. 그러면 에디, 이번에는 우리 재미있게 슈퍼 S라이드 타보는 게 어때? 슈퍼 S라이드? 슈퍼 S라이드는 바로 슬라이드야. 슬라이드? 오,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는 것 같아. 잘 봐두라고. 우리가 탈 건 이거니까. 이거 조금 재밌겠는데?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럼 이제 한번 타볼까, 에디? 자, 이리 들어오라고. 알았어. 자, 나 앉았다. 떨리지만 할 수 있다. 이제 출발. 우와, 야, 염소 소리를 내면 어떡해? 오, 야, 에디, 진짜 진짜 무섭긴 하다. 스릴 넘쳐. 야, 야, 오, 오, 오. 야, 에디, 어디로 떠내려가는 거야 이거? 와우! 우와, 진짜 슈퍼 S라이드야. 완전 꼬불꼬불하니. 우와, 우와, 내려간다, 내려간다. 짜! 우와, 우와, 에디 괜찮아? 괜찮아. 아, 뽀로로. 이제 다 온 것 같다. 살았다. 그래도 진짜 재밌었어. 그렇지, 막상 타니까 진짜 재밌지. 그럼 다른 것도 타볼까? 이번에 뭘 하려고? 이번에는 대형 파도를 한번 경험해보자. 저것 봐, 사람들이 파도를 이렇게 즐기고 있잖아. 그래? 그럼 나도 도전해볼게. 우후! 자, 해볼까? 자, 가운데 서서. 우와, 파도 온다, 파도 온다. 자, 파도에 몸을 맡기고 점프! 우후! 다시 한번 파도에 몸을 맡기고 점프! 오, 재밌다. 이번엔 이건 뭐야? 이거는 Extreme River래. 이 강물에 몸을 맡겨봐봐. 강물같이 생긴 이곳에서 이 파도를 느껴보는 거야. 그래, 알았어. 우와, 온다, 온다, 온다. 어쩌! 오, 이 튜브를 타고 이 파도를 즐기니까 진짜 재밌는데. 오, 실내로 들어왔어. 야야야야, 에디, 에디, 와, 오, 오, 정말 스릴 만점이야, 뽀로로. 이렇게 해보니까 물놀이도 즐길만한데? 그치, 에디? 자, 이번에는 나 이거 타고 싶은데 줄이 너무 길어서 못 타겠는데? 그럼 그냥 구경만 해. 정말 길다. 와, 언젠가는 저거 꼭 타고 말 거야. 그렇다면 그냥 우리 Family Raft Slide 타러 가자. 이거? 그래, Family Raft Slide에서 이번에도 재밌게 즐겨볼까? 자, 준비하시고 이제 우리 차례야, 에디. 재밌겠지? 재밌긴 하겠다. 아까처럼 스릴 있고 그런 거지? 그런 거지. 자, 에디 탔으면 출발합니다. 오, 친구들, 친구들, 와우, 와우. 야, 그런데 너 염소 소리나 목소리에서, 아, 내가 재밌는 거 탈 때마다 이렇게 염소 소리가 나. 아우, 야, 오, 오, 야, 진짜 재밌겠다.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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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식간에 끝났네. 그러게 말이야, 좀 아쉬운데. 그렇다면 아쉬우니까 다른 곳으로 가볼까?
이번에도 파로아우의 물맛을 봐라.
그 파로 아저씨 저희한테 왜 그러세요?
나의 물맛을 봐라.
우와, 이번엔 엄청 강력한 거였어. 아쉬우니까 우리 파도 한 번만 더 타자, 에디. 그래. 유후! 몸을 맡기라고! 우후! 오, 재밌다. 다시 한번 파도야 와라 와라! 온다 온다 온다! 준비하시고 점프! 에디 괜찮아? 괜찮아. 재미있는데 또 파도 오는데 조심해! 휴, 재밌다. 휴. 어때, 에디? 나 재미있었어. 우리 친구들은 어땠나요? 그래도 따뜻한 물에서 몸도 녹이고 감기도 걸리지 않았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